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오늘도 제가 실시간 방송에 실패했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우리 집에 있는 노트북이 두 대인데 예원이께 하나 있고 태영이가 미국에서 쓰던 게 있는데, 그동안 이제 녹화로 했던 거는 이제 태영이가 미국에서 쓰던 거, 그걸 이제 제가 주워서 조금 돈을 주서 들여서 고쳐가지고 이제 사용했던 건데, 예원이는 그 당시에는 최신 기종을 샀거든요. 제일 비싼 거, 비싸게 주고. 그랬는데, 그래서 전 될 줄 알았는데 그것도 벌써 한 3년이 더 넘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언택트 시대, 비대면 시대에 나온 프로그램을 감당하기에는 너무 구사양, 오래된 사양이라고 그러네요. 다시 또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젠 집에 있는 데스크탑, 그것들은 고사양이긴 한데, 근데 그것들은 더 오래된 10년 이상 된 것들이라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것들을 이제 웹캠을 사용해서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토요일부터 막 정신없이 <laughs> 혼동되고 헷갈려가지고 오늘은 32장, 33장 두 장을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32장에서 야곱은 이제 자기가 그 고향으로 돌아오는 데 있어서 가장 그 어려운 난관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것은 자기가 아버지는 돌아가셨으니까 자기가 속이고 속여먹은 형 에사우와 이제 다시 만날 일이 걱정이 태산 같으죠. 그렇지 않아도 둘의 성격이 극과 극이잖아요. 에서는 들사람, 야곱은 천막사람, 장막사람. 들사람이라는 것. 요즘은 그런 스타일이 가끔 와서 나쁜 남자 스타일, 터프가이. 예. 에서가 그런 사람이 털도 많고. 예. 그런 놈을 속여 먹었으니 이게 20년 동안 울분을 쌓여 삭이고 있다가 이제 야곱이 돌아온다라고 이제 그 야곱이 자기 심부름꾼을 보냈더니 에서가 아, 우리 동생이 오는구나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새끼 어디 보자 그러고 <laughs> 400명을 거느리고 이제 야곱을 만나러 옵니다. 이게 야곱이랑 그동안에 못 나눴던 정을 나누기 위한 것이겠습니까? 예, 덮치겠다고 오는 거죠. 그러나 피할 수 없습니다. 직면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야곱은 덜컥 겁이 나가지고 이제 그 특유의 꾀를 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선물도 보내고 뇌물이죠. 그리고 이제 자기 재산을 양떼, 소떼, 나 두 편으로 나눠서 어느 한쪽 덮치면 나머지 쪽은 도망가야 되겠다. 그런 소위 통박을 굴리는 거죠. 그리고 그걸로 끝이 아니고 이 떼들을 쫙 대로 나눠가지고 떼와 떼 사이에 거리를 둬서 하나를 덮치면 다른 떼는 도망갈 수 있게. 하여튼 그 머리는 기가 막혀요. 그러면서 이제 선물도 여러 개를, 여러 떼를 보내면서 이제 혹시라도 에서를 만나면 당신의 종 야곱은 뒤에 온다. 그리고 이것들은 다 선물이다. 그래서 선물을 주어서 선물을 먼저 보내 에서의 마음을 좀 어떻게 녹이지 않을까. 마음이 풀어져 행여 자기를 반겨주지 않을까 하는 이제 이 통박을 굴리는 거죠. 다윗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저는 인간적으로 참 얄미워요. 이 사람들 너무 얄미워서 그 야곱 빠져가지고. 그래도 이제 마음이 놓이지 않아가지고 이제 다 내일이면 에서를 직면한 맞닥뜨리는 날인 날, 그날 밤 잠이 오겠습니까? 그래서 그날 밤 잠을 자지 못하고 이제 밤을 새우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계속 밤이에요. 야곱이 에서하고 아버지 속여먹고 도망가던 하면서 그 돌베개 베던 날, 그날 밤부터 해가지고 또 라반 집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7년 동안 일하고 라헬이랑 결혼시켜준다고 했던 그날 밤도 그렇고 또 여기도 역시 그날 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밤 그러면 뭔가 또 고난, 시련 뭐 이것도 포함되지만 뭔가 하여간에 이 음울한 분위기, 그것을 의미합니다. 결코 빛이 아니고 행복이 아닌 그런 거죠. 근데 또 하나, 그래서 이 밤이 어떤 고난이나 시련이나 어두운 분위기 이걸 상징한다면 바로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도 그 밤의 역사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 야곱이 도망가던 밤에도 야곱을 만나주시고 또 라반이 야곱을 덮치기 위해서 올 때도 그 밤에도 라반을 만나셔서 그러지 말라고 그러고 또 아브라함과 이삭이 애굽과 그랄로 피신했을 때도 그 부인을 뺏길 위기에서도 밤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의 어두운 밤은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사람은 그런 기대, 그런 희망, 또 그런 간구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이 어둠 속에서 저를 건져 주십시오 할 수 있는 것. 이게 우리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가질 수 있는 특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날 밤, 이제 어두운, 희망은 보이지 않고 앞이 캄캄한 그 밤. 그래서 야곱이 하는 조치가 자기에게 딸린 것을 건네보냈다. 그리고 야곱은 혼자 뒤떨어져 있었다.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혼자가 되는 것. 재산도 가족도 다 보내고 사회적 지위도 내가 쓴 세상적 경험도 지식도 이걸 다 버리고 나만 온전히 이걸 뭐 흔히 혼자 뒤떨어져 있었다. 이걸 우리가 참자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예. 그런 상태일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잠이 오겠습니까? 딩숭생숭 하는데 뭐 비몽사몽간이죠. 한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야곱하고 씨름을 거는 거예요. 레슬링이라도 좋고 영어 성경은 wrestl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레슬링 하는 것으로. 일단 우리는 씨름이죠. 그래서 야곱이 붙잡고 늘어지니까 그분이 환도뼈를 쳐가지고 뼈가 부러지죠. 그런데 야곱도 보통 인간이 아니야. 보통 환도 엉덩이 뼈가 부러졌으면 서기도 힘든데 그 와중에도 그냥 이 하나님이죠. 자꾸 놓지 않는 거야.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건 왜냐하면 죽기 살기 싸움이 되는 거죠. 자기에게 복을 빌어줘. 어차피 이 사람한테 맞아주거나 아니면 형한테 맞아주거나 뭐 이래주거나 저래주거나 라면 차라리 내 목숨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자. 다윗이 그런 거 아닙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도 숫자 셌다가 하나님한테 벌받게 돼가지고 선택해라. 적한테 뭐 사울을 쫓길래 뭐 이렇게 쭉 했을 때 하나님의 손에 맡기겠다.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결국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이름이 뭐냐? 제 이름은 야곱입니다. 이름이라고 하는 것. 내 정체성이죠. 내 정체성이 뭐냐? 너는 어떤 놈이냐? 뭐 하는 놈이냐? 넌 도대체 누구냐? 야곱이라는 뜻 아시잖아요? 야곱. 글자 그대로는 발 뒤꿈치를 잡는 자. 요즘 말로 하면 태클 거는 놈이죠. 싸움꾼, 사기꾼. 싸움꾼이라는 얘기죠. 싸움쟁이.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야. 뭐 남이 좋은 거 있으면 그거 가로채려고 들고 뺏으려고 들고. 예.
그러자 하느님이 너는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여라. 그래서 그 의미가 뭐냐면 너는 하느님과 겨뤄서 이겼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야곱이 이긴 게 맞습니까? 이 싸움은 아유, 엉덩이 뼈가 부러져가지고 걷지도 서있지도 걷지도 못하는 놈이 그게 이겼다고요? 근데 그 성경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준 이유가 그가 하느님과 싸워서 이겼다라는 뜻이랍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뜻이라고 그러는데 언어학자들은 하느님이 다스리신다. 그럼 뭐 성경의 해석과 언어학자들의 해석이 차이가 있는 것 같이 느껴지죠. 그런데 사실 같은 말입니다. 이거 가장 좋은 예가 여러분 이만기 장사 아시죠? 그 이만기가 이준희한테 졌을 땐가 이제 천하장사에서 지고 나서 이제 1년 쉬고 다음 이제 또 씨름 시즌이 열릴 때 다들 이제 전지훈련하고 뭐 열심히 훈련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기자가 취재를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다음 시즌에 우리 이만기 장사가 다시 또 천하장사 될 수 있겠냐. 그리고 감독한테 물어봐요. 그러니까 감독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이 전지훈련에 달렸다. 너희 훈련 동안에 내가 이기면 지가 천하장사 되는 거고 지 고집이 나를 이기면 걘 천하장사 못 된다. 그러니까 이제 훈련이 힘들 테니까. 근데 이만기가 그 힘들면 이제 이만기도 고집이 있으니까 나 못한다. 그래서 이만기 고집이 감독을 이기면 천하장사가 안 되고 감독의 지시가 이만기의 고집을 꺾어서 결국 이만기가 힘들고 해도 그 훈련을 다 받으면 천하장사가 될 수 있다는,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감독이 다스리는 것, 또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김의 의미인 거죠. 그래서 이만기가 결국 천하장사 승리를 얻기 위해서는 감독이 이겨야 되는 거죠. 지금 오늘 이 싸움에서도 사실 그 전 싸움은 씨름은 하나님이 이긴 거죠. 야곱이 뼈가 부러졌으니까. 그러나 그렇게 돼서 결국 야곱은 이제 자기 재주, 자기 힘, 자기 능력으로 일어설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된 상태가 된 거죠. 즉 하나님이 다스리는 상태. 그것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단어는 구약에서는 교회, 지금은 야곱 개인의 이름이 되지만 결국 이스라엘 민족의 이름이 되잖아요. 국가 이름이 되고. 그래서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 하나님이 불러낸 백성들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의 교회는 이스라엘이에요. 그리고 신약으로 오면 교회라고 하는 것 말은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게 이제 영어로는 이렇게 쓰는 것 같은데 원래 그 헬라어는 이거는 이 사건은 표시가 안 되나. 이렇게 요 EK 요게 영어로 오면 exit, 밖으로 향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 밖으로 불러낸 백성들의 모임, 그게 교회예요. 에클레시아라는 단어고 이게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 자체가 그렇잖아요. 아브라함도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이 불러내세요. 그리고 그 구약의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애굽에서 또 불러내시죠. 가나안으로. 그래서 복음서 시작할 때 하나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내시는 거예요. 고기 잡고 있던 베드로를 불러내시고 세관에 앉아있던 마태를 불러내시고, 부르심, 밖으로 불러내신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교회라고 하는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이 되어야 하냐면 그의 삶을 하느님이 다스리는 사람. 그래서 하느님과의 기도의 싸움에서 이긴 사람들. 이겼다고 하는 의미는 엉덩이뼈가 부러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가 버티고 서는 힘, 그를 지탱하는 힘, 자존심, 욕심, 의지, 재능, 힘, 배경, 그런 것들이 싹 날아가야 그제서야 그때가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어쩌면 우리가 그 돈을 날리고 어떤 자리에서 밀려라고 하는 것들도 어쩌면 거기에 하느님의 손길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32절에 보면 그가 다친 다리를 쩔뚝거리며 이제 도망도 못 가요. 그러면서 브니엘을 하나님의 얼굴이라 그랬죠. 브니엘을 떠날 때 해가 떠올랐다. 이제 그 27장 야곱이 에서와 이삭을 피해서 도망갈 때 저물었던 해가 그가 가장 약할 때 이젠 도망도 못 가. 그가 얼마나 통박을 굴렸습니까? 뭐 재산 나누고 뭐 다 했는데 그걸로 안 되고 결국 이젠 도망도 못 가. 다리 맞아 엉덩이 뼈가 부러져가지고 쩔뚝거리며 지날 때 비로 해가 떠오르는. 이게 하나님이 다스리는 거죠. 하나님이 상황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이 야곱이 그 에서가 400명을 끌고 자기를 덮치러 오는 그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꾀를 내고 그래도 불안해가지고 밤을 새우면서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다스리기 시작하니까 해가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33장으로 넘어가면 거기서 이제 두 형제가 20년 만에 상봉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선물을 주거니 못 받거니 뭐 하다 하는 끝에 야곱이 무슨 말을 하냐 하면 형님 얼굴을 쳐다보는 것이 마치 하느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그가 그토록 고민했던 것, 겁내고 걱정하고 두려워했던 것, 피하고 싶었지만 피할 수는 없고 했던 그 두려움이 자기의 가진 뭐 통박이나 꾀나 뭐 이런 그 장치나 이걸 다 한 것보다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니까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자기를 400명을 데리고 덮치려고 오던 에서가 그를 동생으로 맞이해 주는 거죠. 그래서 서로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며 서로 상봉을 하게 됩니다. 물론 야곱의 선물도 어느 정도 작용을 하긴 했을 거예요. 한 번도 아니고 계속 오는 내 도중에 계속해서 여러 이 선물 떼를 만나면서 마음도 어느 정도 그랬을 거고, 또 뭐 그의 그 제수씨들하고 조카들도 보면서 또 뭐 마음이 싱숭생숭했겠죠. 근데 결정적으로는 야곱이 쩔뚝거리는 모습에서 에서가 결정적으로 마음이 녹아내렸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해가 떠오를 때 어스름한 빛에서 쩔뚝거리는 모습, 그놈이 나보다 더 잘났으면 결국 그 질투심 때문에 야곱을 덮쳤겠죠. 근데 그 모습 쩔뚝거리면서 오는 모습 보면서 아이고 저 팔자나 지가 나 이렇게 가로채가지고 가가지고 해봤자 저렇게밖에 안 됐구나 싶으니까 마음이 노골노골해진 것 아닌가. 성경에는 안 나와 있지만 저는 여기에 야곱이 쩔뚝거리면서 지팡이를 짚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지팡이, 우리가 홀로 설 수 없을 때, 우리가 몸에 힘이 빠져서 나의 힘으로 서서 걸을 수 없을 때 우리는 지팡이를 짚습니다. 그 지팡이라고 하는 것이 시편 23편에 보면 내가 죽음의 음산한 골짜기를 지났더라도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리이다. 그 지팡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의지해서 이 세상에서 서서 가셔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에서가 내가 앞장설 테니까 널 따라와라 이제 화해해가지고, 그런데 이제 야곱이 아니라고 그러죠. 먼저 보내고 그래서 에사우는 세일로 들어가고, 세일 지방이 오늘날 그 돌판 동네, 돌 시뻘거가지고 돌 파가지고 그 도시를 지은 동네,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지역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숙곳으로 가서 그곳에 이제 쉬다가 나중에 세겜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에사우가 지금이야 이제 야곱이 딱 해가지고 그 이제 상봉했지만 혹여라도 또 옛날 일 생각나가지고 울큰해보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야곱이 가진 얘기를 해서 결국 서로 다른 길을 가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형제는 뭐 그래서 서로가 그 같이 붙어 있으면서 그냥 서로를 상처 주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죠. 그리고 그 설교에서도 서로 용서하고 화합해야 된다고 많이 설교를 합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설교하지 않아요. 오히려 서로 떨어져 있으면서 더 화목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서로 괴로우면서 지지고 볶으면서 같이 한 집에 사는 것 별로 썩 좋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부부의 경우는 조금 다르긴 한데, 근데 역시 야곱은 깨돌이야, 깨돌이. 형이 그렇게 같이 가자고 그러고 뭐 경비원들을 세워주겠다 하는데 끝까지 이거 괜히 여기서 같이 따라서 세일로 들어갔다가는 언제 에사우가 마음이 변할지 모르고, 설령 안 변한다 하더라도 에사우의 그늘을 벗어날 수 없죠. 동생으로서. 그래서 독립하기 위해서는 따로 가야 되는 겁니다. 숙곳으로 갔다가 세겜에 이제 정착을 하는데, 숙곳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부스, 오두막이라는 뜻이나 쉘터라는 뜻이랍니다. 잠시 거기서 머물었다가 세겜으로 오는데, 세겜은 어깨 또는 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밤 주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평안히 쉬시고 내일 또 새로운 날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와 축복으로 새로운 힘, 새로운 건강, 새로운 능력 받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